짠 연비의 성능 높인 푸조 이천팔 유로 육 출시. 유로 육에 대응하면서도 성능과 연비 효율성을 높인 푸조 이천팔이 사 일 출시됐다. 푸조 이천팔은 유로 육을 충족시키는 비에스에이 그룹의 블루디 엔진을 탑재, 이전 모델에 비해 최고 출력을 구십이 마력에서 구십구 마력, 최대 토크는 이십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십오 점 구 킬로그램으로 올리고 연비는 십칠 점 사 킬로미터에서 백팔십 킬로미터로 높아졌다. 푸조 이천팔은 질소산화물, 녹스 제거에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에스씨알, 선택적 환원 촉매 시스템을 탑재하면서 약 삼백만 원 가량의 가격 상승 요인이 발생했지만 이전 모델과 유사한 이천육백구십만 원에서 삼천백이십만 원에 판매된다. 이전 모델은 트림별로 이천육백구십만 원에서 삼천구십만 원에 판매됐다. 푸조 이천팔은 쾌적한 실내 공간을 바탕으로 한 높은 실용성의 스타일리시한 디자인, 민첩한 드라이빙 퍼포먼스, 뛰어난 연비 등 다양한 강점을 고루 갖춘 도심형 소형 에스유브이로 국내 시장에서 사천백십삼 대의 누적 판매량을 기록한 베스트셀링 모델이다. 특히 이천십오 년 수입차 베스트셀링카 탑십에 포함된 비독일계 두 개 모델 중 하나로 기록됐다. Stop and start 시스템으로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했고 푸조 알씨제트에서 영감을 받은 역동적인 디자인과 헤드업 클러스터, 칠 인치 터치스크린, panoramic glass roof, 다양한 수납 공간은 물론 동급 최대의 트렁크 용량과 시트 기능으로 뛰어난 공간과 활용성을 갖추고 있다. 국내 시장에는 일 점 육 블루 디엑스에스, 악티브, 펠린 세 개 트림으로 출시되며 가격은 각각 이천육백구십만 원, 이천팔백팔십만 원, 삼천백이십만 원이다.